김포 장기동에서 부천을 거쳐 서울 용산역까지 연결하는 GTX-D 서부권 광역급행철도가 서울역까지 가는 것으로도 경제성이 좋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김포을 박상혁 국회의원 연결해 자세히 살펴봅니다.
부천시가 오는 이십사일 일기 신도시 재정비 정책 토론회를 갖습니다. 정부의 노후계획도시 재정비 특별법안 마련과 함께 부천 지역 재정비 방향에 대해서 논의할 예정입니다.
독일 자동차 비엠더블유의 자회사인 비엠더블유 코리아가 청라국제도시 내 연구개발센터를 짓기 위해 십칠 일 한국토지주택공사와 토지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공공도서관 앱에서 대출을 신청한 새 책을 도서관이 아닌 가까운 동네 서점에서 받아볼 수 있는 희망도서 서점 바로대출 서비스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서부권 광역급행철도의 추진 전망이 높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지난해 사전 타당성 조사에서 용산은 물론 서울역까지 가는 노선의 경제성도 높다는 분석이 나온 건데요.
네, 관련 소식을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박상혁 국회의원 전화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아, 의원님, 최근에 국토교통부와의 면담에서 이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진행 과정을 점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들을 좀 파악하셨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간의 추진 경위와 예비 타당성 조사 절차를 좀 한번 전반적으로 좀 점검을 했습니다. 확인 결과 우리 사전 타당성 조사는 작년 십일월에 완료가 되었고 올해 일월 달에 이제 국토부에서 그 기재부에 예타를 신청하기 위해서 투자심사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예타 신청이 어, 된 상태입니다. 사전 타당성 조사 결과를 보니까 굉장히 경제성이 높다. 여러 가지 노선을 함께 검토를 했더라고요. 그런데 용산까지 가는 것, 그다음에 서울역까지 가는 것, 또 아니면 그 청량리역까지 가는 것, 이런 것들도 다 함께 그 검토를 해본 모양인데 굉장히 경제성이 어, 좋다라는 그런 결과를 보고받았습니다.
네, 이 노선 중에서 용산역뿐만 아니라 서울역까지 가는 노선도 경제성이 좀 좋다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데 어떤 의미인지 궁금하고요. 이 결과가 왜 이렇게 중요한 건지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이게 어, 부천에서 지티엑스 비 라인을 공유하기 때문에 용산에서 더 나아가서 서울역까지 가는 게 어, 가장 합리적이지 않냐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만약에 서울역까지 가게 된다면 서울역에서 일 호선, 사 호선, 어, 뭐, 그 다음에 공항철도, 중앙선 이렇게 다 그 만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다면 훨씬 더 철도 네트워크의 어떤 효율성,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어, 이번 그 사전 타당성 조사에서 그 서울역까지 가는 게 오히려 용산역까지 가는 것과 특별히 차이가 없을 정도로 경제성이 어, 높다라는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그렇다면 향후 예비 타당성 조사라든지 이렇게 과정을 거쳐서 오히려 더 나아가서 용산을 거쳐서 서울역까지 한 번에 직결하는 게 더 중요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만큼 어, 우리 김포 시민뿐만 아니라 서북부 우리 서, 예, 주민들한테 또 여러 가지 경제적인 그리고 교통의 더 복지 차원에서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어, 노선 문제 이외에도 김포 북부권의 역사를 설치해야 한다고 꾸준히 의견을 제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현재 북부권이, 김포 북부권이 한 인구가 한 주민들이 한 칠만 육천 명 되세요. 그리고 통진읍만 해도 삼만 천 명인데 지금 계속적으로 젊은 인구들이 대거 유입되고 있고, 그다음에 더 중요한 것은 그 김포 북부권역이 필요한 이유가 지금 우리는 김포에서 서울이나 다른 지역으로 나가는 출근 어, 하는 인구만 생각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 김포 북부 안에는 어, 한 칠, 팔천여 개의 공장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도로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대중교통이 이용하기 굉장히 불편했었는데 그래서 많이 자가용을 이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여기 북부권역이 설치되고 거기를 중심으로 대중교통이 된다면 거기를 출퇴근하는 우리 근로자들에게도 어, 이용률을 훨씬 더 높여서 경제성도 높이, 높이고 이 전체 김포 북부 지역의 고른 균형 발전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설치 필요성 이런 부분을 계속 강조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 진행 과정에서 반드시 관철시키고자 할 어, 생각입니다.
네, 아, 지금 남아있는 절차들이 적지 않은데요. 현재 가장 중요한 과제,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추진해 나갈 계획이신지 듣겠습니다.
어, 다가오는 삼월 또는 사월에 기재부에서 그러니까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으로 선정하는 그 심의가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신청만 하면 바로 예비 타당성 조사의 대상이 되는 것이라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그 대상 자체가 되는 것 자체도 굉장히 어려운 과정입니다. 기재부 이 차관을 만나서 어, 저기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의 김포 고양 연장 문제를 논의하는 자리에서 이 문제도 이제 같이 심의 올라가기 때문에 이 문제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역설했습니다. 반드시 이번에 예타로 선정이 되어서 빨리 조속하게, 조속히 지금 광역교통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 서부광역급행철도의 향후 절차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계속 설득해 나갈 생각이고 그런 절차들을 좀 점검할 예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국토교통위원회 박상혁 국회의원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천시가 경제난과 고물가 속에 시민들의 생활 안정을 위해 버스와 택시 등 칠 대 공공요금을 상반기에는 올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인천시는 이번 결정으로 시내버스 백팔십구억 원과 도시철도 오십억 원 등의 시민 부담이 줄어들 것이며 지난 일월부터 인상했던 하수도 요금도 상반기 중 감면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하반기로 연기한 상수도 요금과 도시가스 요금 계획은 물가 안정과 서민 경제 부담 최소화를 위해 추진할 것이며 교통요금도 서울시와 경기도 협의를 통해 균형을 맞춰가겠다는 방침입니다. 일기 신도시 원도심 재정비 정책토론회가 오는 이십사일 부천에서 열립니다. 이번 토론회에서는 일기 신도시와 노후 계획도시의 정비 과제, 앞으로의 계획 등이 중점적으로 다뤄질 예정인데요. 부천시 총괄기획가인 송하엽 중앙대 건축과 교수를 좌장으로 한상휘 주택국장, 김세훈 서울대 교수 등이 주제 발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부천시는 일기 신도시 재정비를 목표로 지난해 마스터플랜 연구용역 발주와 총괄기획가 선정, 민관합동 전담 티에프, 시민협치위원회 개최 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독일 자동차 비엠더블유의 자회사인 비엠더블유 코리아가 청라국제도시 내 연구개발센터를 짓기 위해 십칠일 한국토지주택공사와 토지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비엠더블유 코리아는 청라 인천 하이테크파크 도시 첨단산업단지 약 오천 제곱미터의 부지에 이천이십사 년까지 알앤디 센터를 조성할 계획인데요. 이곳에서 독일 본사와 함께 자율주행과 connectivity 전기화 기술 등 미래 모빌리티 분야 연구를 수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천경제청은 비엠더블유 알앤디 센터가 들어서면 연관 산업의 생산 유발과 고용 창출, 수입 대체 효과와 수출 증대 기여가 가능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계양구가 산업통상자원부의 신재생에너지 융복합사업 공모를 통해 칠억 오천만 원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계양구는 해당 사업비를 제이 시립 노인치매요양병원과 소방서 등 공공시설, 또 민간 건물 등 마흔여섯 곳에 지원할 계획인데요. 태양광과 태양열 시설 설치로 연간 백팔십 메가와트시의 전기와 구백삼십 기가줄의 열 에너지를 생산해 오천만 원의 에너지 비용과 백삼십이 톤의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분양을 앞둔 전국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는 약 십이만 팔천 가구입니다. 지난해보다 칠십일 퍼센트가량 늘어난 수치인데요. 지난 이천 년 관련 통계가 집계된 이후에 최대치입니다. 특히 올해 분양하는 아파트 중에 절반 가까이가 재건축, 재개발 아파트인데요. 정부가 내놓은 정비 사업 활성화 방안이 분양 물량 증가의 촉매제가 됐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 축소, 또 실거주 의무 해제, 중도금 대출 가능 상한선 폐지 등이 재개발, 재건축 조합들로 하여금 분양에 나서게 한 동력이 된 거죠. 노후 주거지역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들은 재건축 재개발 전담 조직을 설치하고 지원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별로 보면 수도권이 칠만 오천 가구가 넘는 물량으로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되면서 재개발, 재건축 물량도 수도권 쏠림 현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책을 도서관이 아닌 동네 서점에서 바로 빌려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인천에서 동네 서점을 통해 보고 싶은 책을 대출할 수 있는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네, 새 책을 편리하게 무료로 빌려볼 수 있어 이용자들이 늘어나면서 대형 서점에 밀려 어려움을 겪던 동네 서점에도 새로운 활로가 되고 있습니다. 송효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천의 한 작은 서점. 여느 서점과 비슷한 이곳에는 조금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도서 대출이 가능하다는 것.
희망도서 서점 바로 대출 신청한 게 있어가지고 네네.
아, 예, 어떤 도서를 신청하시는지?
걷는 존재 신청을.
아, 아, 최근.
인천에서 시행되고 있는 희망도서 서점 바로 대출 서비스입니다. 공공도서관 앱에서 대출을 신청한 새 책을 도서관이 아니라 가까운 동네 서점에서 받는 것입니다. 온라인으로 책 대여를 신청하면 원하는 서점에서 한 달에 세 권까지 빌릴 수 있습니다.
홍보를 해주셔가지고 한번 신청해봤는데 보통 이제 도서관이나 이런 데 신, 희망도서 신청하면은 되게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금방 대출이 된다고 하셔가지고 네, 이용을 했습니다.
인천시는 원하는 책을 무료로 빌려볼 수 있는 희망도서 서점 바로 대출 서비스를 옹진군을 제외한 아홉 개 군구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범 사업으로 시작한 이 서비스는 당시 신청 도서가 천이십사 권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부터는 사천오백이십오 권으로 크게 증가했고 지난 한 달만 해도 천백팔십사 권이 신청될 정도로 이용률이 높습니다.
어, 이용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일단 신속하고요. 그리고 새 책을 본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가 도서관에서도 어떤 그런 정리하는 그런 소요 시간보다 빨리 제공할 수 있다는 그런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저희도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청 도서가 늘면서 참여하는 서점도 늘었습니다. 사업 시작 당시 일곱 곳이었던 참여 서점은 올해 마흔한 곳으로 늘었습니다. 지난해 기준 인천 지역 동네 서점은 아흔다섯 곳인데 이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시립도서관에서는 월 일 회 대여된 책들을 일괄 구매하고 있어 대형 서점과 온라인 서점 등의 고객을 뺏기고 있는 동네 서점에는 가뭄의 단비 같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
어, 이용자분들 입장에서도 빨리 책을 대출해 가실 수 있어서 좋고, 저희도 가까이 이제 계신 지역민들한테 이런 지역 서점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공간 안에서 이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상호간 잘 전달이 될 것 같아서 아주 좋은 제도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홍보가 됐는지요. 자주 오시고요. 어, 늦게 시작해서도 한 달에 최소한도 한 십 퍼센트까지는 안 돼도 매출이 한 오 퍼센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인천시는 이번 사업을 확대하는 한편 인천시 교육청 소속 도서관들도 올해부터 이 사업에 동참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희창입니다.
지난 십육 일 밤 아홉 시 사십 분쯤 부천 중동의 한 십팔 층짜리 아파트 일 층에서 불이 나 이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주민 두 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이송됐고 또 다른 주민 등 스물다섯 명이 대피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신고자의 진술 등을 토대로 분전반 차단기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인해 불이 시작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부천시가 최근 노인복지정책위원회를 열고 올해 고령 친화도시와 관련한 세부 사업들을 논의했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부천시는 노인 건강관리를 비롯한 취약층 돌봄, 냉방시설 설치, 저상버스 추가 도입, 바우처 택시 등 마흔아홉 개의 노인복지 사업을 추진합니다. 또 지난해보다 늘어난 노인 일자리를 통해 육천사백여 명에게 사회 참여 기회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